판매량 둔화 때문에 조금
자, 러시아 흑해 곡물협정 탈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오늘 곡물주들 대체적으로 상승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미래생자. 근데 이건 좀 단발성일 수도 있긴 있지만은 어제 러시아 쪽에서 탈퇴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추이를 봐야 되겠습니다만 연속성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
3배에서 4배가량
자, 희토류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TSMC 너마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힘 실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 관련주, 2차전지 관련주 다 같이 보도록 합니다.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된다, 그죠?
네, 오늘도 이렇게
자, 그리고 물적 분할 한컴 그룹주들 주목을 하고요. 세 번째, 알츠하이머 신약, 도나네맙, 초기 진행 지연 효과가 있었다. 자, 산업부 우크라이나 송배전 SMR 신재생 관련입니다. 재건주 보도록 하고, 원전주, 그 다음에 전력 관련주, 그 다음에 철도 관련주도 같이 봅시다.
나왔습니다. 어떻게 대응하는지
자, 그리고 방산 관련주 보도록 하고, 리튬 관련주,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 같이 보도록 합니다.
AS부터
자, 그리고 SK 시그넷이 초급속 충전기 미국 고속도로에 1000기 수주받았다.
네 가지 종목이나
충전 관련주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조선주 같이 보도록 하고요. 자, 디스플레이 관련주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지금 동시호가 예상 체결 상위 쪽을 보게 되면은요. 야, 일단은 이제 곡물 관련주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고요. 2차전지는 애경케미칼이 나와 있죠. 예. 자, 그리고 한컴 물적 분할 나선다. 예, 세 종목. 그리고 재건 관련주, 자연과 환경, 폴라리스 오피스 인공지능 관련주, PCB 관련주는 이수페타시스, 조선주 어제 뭐 삼성중공업 수주 받았다, 그죠? 자율주행 관련해서 퓨런티어, 오상자이엘, 이것도 재건 관련주로 분류가 되네요. 자, 2차전지 관련주, 그리고 재건 관련주, 코스메카 코리아 적극 매수 떴습니다. 그래서 오늘 압축 3선에 집어넣고요. 제이씨케미칼이 4년 만에 엘니뇨 온다. 팜유 관련 상사주의 호재. 자, 반도체 관련주 이렇게 보도록 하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에서 워낙에
자, 그래서 오늘 압축 3선의 종목은요, 애경케미칼 쪽하고요, 코스메카코리아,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이렇게 볼 텐데, 애경케미칼 쪽이 7.48% 플러스 출발 예상이다, 그죠? 축하드리겠습니다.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이프로입니다. 에이프로가 지금 2차전지 장비 쪽으로 해서 아무래도 계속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죠. 2차 목표 가까이 도달하는 모습인데 에이프로는 조금 힘이 어느 정도 좀 부족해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프로는 슬슬 차익 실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종목 들어봤고요.
자, 이제 1분 남았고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오늘의 종목과 함께
자, 이런 거 쫓아가야 될까요? 애경케미칼? 예.
네, 오늘은 미래반도체 가져왔고요.
일부는 쫓아가되 나머지는 저점 매수 한번 눌릴 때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시장상에는 미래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제 어느 정도 이제 손절 오늘 많이 것 같아요.
초입 단계이기 때문에 어제 뭐 저기 시간 조정성으로 1차 상승 이후에 시간 조정 횡보를 했다라고 보고요.
아무래도 하락 이야기를 하는데 삼성전자의 반도체 관련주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하나 이상 하나 시간입니다.
아침에 갭상승 이후에 한 4% 정도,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 한 7% 정도 상승 출발인데 여기서 한 3, 4% 정도 하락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그때는 눌림 구간 매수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세계 이후에 메모리 A 전선을 진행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최근 반도체 쪽이 계속해서 주도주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미래반도체도 한 가지 눈여겨보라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는 현재가인 32,000원 보고요.
방향은 이쪽으로 잡은 것 같다, 그죠?
매도가는 32,000원, 손절가는 25,000원으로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규시장 개장이 되었습니다. 7월 18일 정규시장 개장. 폴라리스 오피스 대한제당의 컴퍼니 K 사조 동아원, 폴라리스 오피스 역시 아니나 다를까 다 나온다, 그죠?
시청자 시작하게 돌아갑니다. 7월 18일 화요일이고요. 오늘 국내 증시 개장이 됐습니다. 조금 전 개장 직전에 또 매일 3%의 수익을 제고할 수 있는 수익이죠.
사조 동아원
섹터에서는 미래반도체 추천이 나왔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시작 들어봤고요.
애경케미칼이 6.4, 폴라리스
오늘장 눈에 들어봤습니다. 오늘 장에서는 지금 또 여러 가지 일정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STO 관련해서 통해서 토큰 증권 매칭데이 있고요.
오피스,
그리고 또 오픈은 융자 협의체 정식 출범하는 그런 주고 있고 또 개별 종목별로도 눈여겨봐야 될 공시들이 많이 나타나서 오늘장 어떤 반응이 나올지 상당히 계속해서 탄력인데요.
폴라리스 오피스의 애경케미칼 강해요. 애경케미칼 강해요. 코스메카 코리아, 아이센스 유라테크,
그럼 장 시장 어떻게 출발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조선수 알려주시죠. 네, 오늘 장 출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설탕 관련주 대한제당.
일단 증시 3대 지수가 일제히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그런 가운데 어제 증시에서는 코스피가 하락으로 마감했지만 오늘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현재 0.27% 오름세를 기록하면서 강보합권 수준에서 출발하고 있는데요. 전일 종가 대비로는 약 7포인트가량 상승하면서 2626포인트 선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은 어제 거래소 대비 좀 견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까지 추가 상승하면서 6거래 연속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현재 0.37% 강세 움직이면서 강보합권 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901.83포인트 선 기록하면서 900선 다시 한번 회복하는 움직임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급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코스피 시장 쪽으로는 외국인과 기관의 차익 매물이 나타났는데요. 현재는 외국인이 매도하는 가운데 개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다시 한번 기관이 매수하면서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애경케미칼 스윙적으로
반면에 코스닥 살펴보시면 코스닥에서는 개인만이 현재 매수에 나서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나란히 매도하고 있지만 그래도 상승 탄력은 견조하게 지켜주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업종별 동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540, 25350
먼저 오늘 전반적으로 탄력이 좋은데요. 상승하고 있는 섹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가장 눈에 띄는 탄력은 하락 섹터 쪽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샤페론 신성인지
0.74% 오름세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철강금속 섹터, 전기가스 업종 역시 나란히 빨간불 켜고 있습니다.
신성홀딩스,
또 지난 간밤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3% 강세로 마감했는데요.
한탁하고 이런 것들,
오늘 시장에서도 반도체 종목군들이 강세를 연출하면서 전기전자 섹터가 0.37% 강보합권 출발하고 있습니다.
코스모 화학, 네. 리튬은
다음으로 하락하고 있는 섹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지네 썩을.
오늘 시장에서 가장 크게 낙폭을 키우고 있는 섹터는 건설 섹터인데요. 어제 시장에서는 삼부토건이나 현대건설 같은 일부 종목군들이 우크라이나 전략공사 관련해서 강세를 보였지만 오늘 다시 한번 차익 매물 출회되면서 약 1% 가까이 낙폭 키워가고 있습니다.
KG 케미칼 올라오고, 애경케미칼이 강하다.
그리고 통신 섹터가 0.32% 약세 보이고 있고요. 의약품, 서비스 업종 순으로 소폭의 내림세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MBT.
코스피가 현재 0.25% 강세 움직임을 띠고 있는데요. 시가총액 탑10 종목군들도 대체로 상승을 우세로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삼성전자가 현재 강보합권 수준에서 제한적인 움직임 보이고 있고요. SK하이닉스가 0.7% 이상의 탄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또 2차전지 셀업체들 가운데서는 오늘 LG에너지솔루션 시세가 좀 좋은데요. 현재는 강보합권 수준의 좀 제한적인 모습이고요. 삼성 SDI, LG화학 역시 강보합권 수준에서 좀 대체로 지지부진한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현대차, 기아 같은 자동차 종목군들도 보셔야 될 텐데요. 현대차가 현재 0.2%대 움직임이 강하진 않지만 상승 움직임 띠고 있고요. 기아도 동반해서 0.1%대 강보합권의 제한적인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최근 들어 포스코홀딩스가 리튬 사업에 대한 기대감 나오면서 계속해서 오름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0.6% 추가 상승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48만 1,500원 구간 터치하고 있고요. 동반해서 포스코퓨처엠 쪽으로 수급이 집중되면서 현재는 4% 가까이도 탄력 키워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도 시가총액 탑10 종목군들 상승이 조금 더 많습니다. 그런 가운데 에코프로 그룹주 가운데서 오늘 에코프로가 또다시 한 번 더 100만 원 선 웃돌면서 1.2%대 강세 움직임 띠고 있는데요. 현재 구간 101만 1,000원 구간 등락하면서 오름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 에코프로 BM이 0.5% 상승하고 있지만 LNF 0.6%대 상승 움직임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엔터 섹터 가운데서도 JYP엔터 시세도 강합니다. 현재 1.7% 이상의 탄력 들어오고 있고요. 동반해서 SM이 1%대 상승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오늘장 포스코 DX가 하락 움직임 띠고 있는데요. 그동안 많이 올랐던 탓인지 현재는 1.1%대 하락 움직임 띠고 있고요. 게임주 가운데서 펄어비스 쪽으로 시세 집중되면서 2% 가까운 상승 탄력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 저 코스메카가 더 강하다, 그죠? 네.
네, 오늘 역시 코스메카가 시세가 강한 것 같으네요.
사조동아원 19%, 대원강업
그랬던 라인, 그동안에는 이 근처 가면 상당히 움직임 그랬었는데 오늘장에서 일단은 괜찮은 현재 상황 보여주고 있습니다.
8.9에 성우하이텍 성우하이텍, 한화솔루션, 요거 스윙적으로
종목들의 움직임 가장 강한 종목은요, 의료, 사료, 동물 쪽입니다. 이 흑해 곡물 협정이 결국에는 중단이 나면서 국내에서도 많은 종목분들 영향을 받고 있는데 간밤에 이 상품시장 움직임을 보면은 물값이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스윙 매수로 45200. 예. 샤페론 슈어소프트, 슈어소프트테크,
LG나 해설사료 이쪽도 오름세를 나타내긴 했는데 미리 오름세 나타내면서 상승 양시장을 앞두어서 한탑도 소매 주력하는 이런 업체고요.
요거는 단타로 접근합시다.
사조동아원, 물건 만들고 이런 업체들, 밀가루 쪽이 현재 탄력이 가장 좋습니다.
10940.
한탑 상한가 들어가고 사조동아원 쪽 그리고 사료 쪽까지 강세 움직임 나타나고 있고요. 또 소프트웨어 만드는 업체들, 폴라리스 기술, 한결과 컴퓨터 이쪽으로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운 피플, 라운 피플, 라운 피플.
한결과 컴퓨터 개별적인 호재가 있기는 있는데 전체적으로 소프트웨어 관련된 종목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단타
오늘 또 하나의 특징은 2차 전지주들이 움직입니다.
7450.
반도체주가 어제 시장을 호령했다면 이제 2차 전지 종목군들이 다소 좀 눌려 있었는데 이제 다시금 기지개를 펴는 몇몇 종목군들 눈에 띄는 모습, 또 파마도 몇몇 눈길을 끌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한올바이오 파마,
그러면서 오늘 오르는 종목군들 선별적으로 코스메카 코리아도 좋은데 진짜 실적 좋다 이런 전망 나오는 업체들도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스윙 쪽으로 접근하시고, 21,200원.
특징주 어떤 종목부터 짚어볼까요? 조경 캐스터. 네, 오늘 확실히 사료 쪽이 주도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코스메카 코리아가 발생 시점에서
현지 시간 17일 러시아 쪽에서 흑해 곡물 협정을 사실상 종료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움직고
그동안 계속해서 협정을 갱신해오면서 전쟁 중이지만 그래도 흑해를 통한 곡물 수출을 좀 허용을 해왔는데요. 마감 기한이었던 17일 기점으로 러시아 측이 연장을 안 하겠다 이렇게 밝히면서 곡물 가격의 인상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시기하네.
특히 밀가루 가격이 좀 상승하면서 오늘 시장에서 좀 밀과 관련된 사료 종목군들이 일제 오름세를 띠고 있는데요.
포스코 퓨처엠 스윙
먼저 오늘 코스피 쪽에서는 사조동아원이 17% 이상 강세 움직임 나타내고 있고요.
42만 8,500원.
또 그 밖에 한탑, 미래생명자원, 한일사료 역시 모두 두 자릿수 이상의 탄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SP시스템스
오늘 시장에서 사료 관련 종목군들 중심으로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느 정도 알려져 있던 재료기는 한데 그래도 반응이 좀 나옵니다.
서연이화
한편은 상한가 들어갔다가 일단은 좀 풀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미래생명자원도 10% 정도의 오름세 띄고 있습니다.
스윙
과연 이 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어디까지 연결될지.
27,200원. 라온피플 현재가
낮은 유형은 당황하지 않도록 잘 몰랐던 문제들을 골랐고요. 유형별 문제 제시로 끝! 스스로.
반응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게 지금 여러 가지 뭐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곡물협정이 중단돼도 이런 곡물 가격이 크게 상승 보일 여력은 별로 없다라는 뭐 의견도 있어요.
네.
저는 그렇다고 본다면은 지금 어느 정도 많이 오르면은 올라 있으면 좀 일정 부분 현금화도 좀 필요하다. 하지만은 뭐 추세는 조금 더 갈 것이다라고는 보고 있는데, 너무 많은 기대보다는 한 일단은 2, 3일, 3, 4일 이 정도 단기성으로 좀 필요하지 않겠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볼까요? 여기까지 합시다. 어제 솔루엠 있었는데.
짧게.